가운혁명이라는 책을 저자가 좀 얘기를 해줘야죠. 어떻게 읽으시면 좋겠다. 사실 제가 책을 썼는데 이 프롤로그가 조금 길어요. 근데 여기에 뭐가 들어있냐면은 제가 이 책을 쓰는 이유와 제가 어떤 사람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처음에 합니다. 그 전에는 이제 추천사들이 있는데 다 너무 멋있게 써주셨고, 저는 맨 마지막에 저희 청진기자르기님이 저한테 이거 추천사 써줬는데 정말 심혈을 기울여서 써주셨습니다. 지금 생업을 하지 않으니까 여기에 완전히 <laughs> 몰입해가지고 여기에 이제 써주셨는데 이게 추천사에 있습니다. 이제 제 프롤로그가 나오는데 이 책을 쓴 이유입니다. 그래서 이 책을 쓴 이유도 쓰다 보니까 길어졌어요. 그래서 처음에 의료계엄이 일어났다. 이 정부가 이상하다. 그다음 두 번째, 이제 이거는 청년을 바라봐야 된다 라고 썼고요. 그 다음에 가운혁명이 뭐냐, 제가 나름 정의를 내리면서 이제 프롤로그를 좀 썼어요. 그래서 프롤로그를 읽어보시면은 저는 어떻게 살아온 사람인지 좀 정리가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차례를 보시면서 이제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1장은 뭘 썼냐면은 1장은 이제 의료 소멸이 어떻게 시작됐나, 그래서 왜 전공의가 사직했냐, 그 다음에 필수 의료 패키지라는 게 뭐냐, 제가 볼 때 필수 의료 패키지는 왜 쓰레기냐, 그래서 필수 의료 정책 패키지 랄이라고 썼습니다. 책에다가 이렇게 쓰는 게 맞는지 모르겠지만 이제 유튜브 제목하고 똑같이 패키지랄이라고 썼고요. 그 다음에 전공의들이 사직하고 나서 어떤 일이 일어났느냐를 가지고 이제 대학병원은 왜 무너지냐, 그 다음에 이게 왜 지금까지 계속 늘어질 수밖에 없느냐, 그 다음에 의료계는 어떻게 바뀔 것 같냐, 그 다음에 왜 보건복지부와 교육부까지 이게 연관이 된 거냐, 이런 식에 대한 이야기를 쭉 써놨습니다. 2장에는. 이제 3장으로 가면은 이제 이게 가운혁명이다. 가운혁명은 뭐냐, 우리 청년들이 비폭력 저항한 거다 해가지고 명예혁명 같은 게 뭐고 왜 나는 혁명이라고 붙였냐, 프랑스 혁명 같은 폭력적인 혁명이 아니라 이런 혁명이다. 명예혁명처럼 폭력이 동원되지 않고 옛 것에 대한 좋은 것을 지키기 위한, 개선을 위한 혁명이다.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이론과 제가 생각하는 근거를 적어놨습니다. 그 다음에 맨 마지막이 이제 4장인데 4장은 뭐냐? 그래서 대한민국 의료는 청사진을 가져야 된다. 어떻게 가져야 되냐?
그게 이제 정책 기조와 연결이 된다. 그래서 정책 기조라는 것은 이제 어떤 것이다라고 설명을 해드리고, 정치인이 제시하는 패러다임하고 프레임 안에서 싸워봐야 우리는 맨날 진다. 그래서 그것을 벗어나는 패러다임과 프레임을 갖고 정책을 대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 그리고 맨 마지막에 제가 원하는 대한민국 의료는 어떻게 돼야 되냐. 지금 보시는 게 그렇잖아요. 이번 개혁을 보면은 결국에는 보험사를 위한 개혁 이상도 이하도 아닌 것 같아요. 국민들이 그거에 대한 분노가 일어나야 되는데 지금 탄핵 정국이 모든 이 이슈를 뺏어와서 그렇습니다. 보험사에 이 정도로 혜택을 주면요, 모두 다 일어나가지고 보건복지부 다 때려 부수러 가야 돼요. 어떻게 우리가 들어놓은 1세대, 2세대 보험을 보험사가 힘들다라는 이유만으로 개혁에다 이렇게 집어넣고 그들에게 이런 식으로 이득을 주는 그런 정책이 어디 있습니까? 이거는 무슨 커넥션이 있는지 밝혀가지고 감사받아야 돼요. 다음 정권이 들어선다면 그거 해야 됩니다. 이번 정권에 뭐 했어야 되냐? 저번 정권에서 했던 문재인 케어를 누가 주동했느냐? 문재인 케어를 주동해가지고 건강보험을 이렇게 까먹게 만든 놈이 누구냐를 잡아가지고 그 친구를 족치고 처벌했어야 돼요. 근데 그거를 못하고 의사들을 때려잡으면서 지금 이렇게 의료를 붕괴시킨 겁니다. 그 사람들을. 그러니까 제가 문재인 8년차라고 하는 게 문재인 시절에 잘못했던 것을 바로잡고 갔어야 돼요. 이 정권 초기에. 그 중에 하나가 문재인 케어였다고요. 문재인 케어에 대해서 정확하게 하고 갔어야 되는데 그걸 안 하고 간 게 지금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가운 혁명에서 뭘 해야 되냐면은 의사들도 먼저 정책 기조를 세워서 그 정책 기조를 가지고 정부에 대항해야 되고요. 정부와 협상을 해야 되는 겁니다. 무엇을 얻어가고 무엇을 내줘야 될지도 우리가 판단을 해서 살을 내주고 뼈를 취하는 정책을 가져와야 돼요. 근데 지금 하는 거 보면은 계속 뺏기고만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뭘 먹을 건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정확하게 전략이 없어서 그래요. 그 전략을 세우려면은 우리는 무엇을 원하는가, 우리는 어떤 정책으로 갈 건가, 큰 정책부터 작은 정책까지 딱딱딱딱딱딱딱 하게 가야 되는 거죠. 이 책을 읽으실 때 책의 흐름이 그렇습니다. 처음에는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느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왜 의료가 무너질 수밖에 없느냐, 그 얘기를 했고, 세 번째는 이 가운 혁명은 어떤 의미를 갖느냐, 네 번째는 그래서 우리는 의료 정책을 어떻게 가야 되느냐, 요 정도를 얘기하고 끝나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에필로그가 있죠. 의사들의 가운 혁명은 끝나지 않았다 하면서 끝냅니다. 12월 3일 날 계엄령 이후에 이런 거를 가지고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맨 마지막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요거 한번 읽어드리면서 책 소개를 끝낼게요. 20년의 배움의 가치를 인정하고 전문성을 인정하는가? 아무것도 없던 의료의 불모지에서 선진 의료 시스템을 만든 의사들의 희생을 인정합니까?
다른 OECD 국가와 비교하지 않고 우리나라의 독특한 역사와 배경을 이해하여서 우리의 의료 시스템을 자랑스러워하고 있습니까? 국가가 주는 달콤한 정책에 기대지 않고 정당한 돈을 내고 정당한 치료를 받겠습니까? 상식에 맞는 삶을 교양으로 살아내야 된다. 스스로 일하고 스스로 책임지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된다. 그런 사람을 우리는 시민이라고 부른다. 이렇게 해가지고 뒤로 이제 마무리하는 내용이 나와요. 뭐 호불호가 있을 수는 있는데 저는 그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맞습니다. 무혈 저항 중입니다. 예, 그래서 제가 가운 혁명이라고 하는 거예요. 가운을 벗어던진 젊은이들의 저항, 그거를 저는 가운 혁명이라고 하는 거죠. 예, 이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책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